안녕하세요. 아트캐스터 로렌리입니다. 오늘은 해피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연인의 사랑을 표현한 세계적인 작가의 작품들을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어쨌든 발렌타인데이는 연인을 위한 날이면서 상업적이면서도 문화적으로 일상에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사랑을 표현할 때는 선물도 좋겠지만 연인과의 사랑을 더욱 돈독히 해주는 그림을 함께 감상하는 것도 의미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때로는 발렌타인데이 때 연인에게 그림을 선물해준다면 진심 멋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연인을 향한 사랑을 아름답게 표현한 세계적인 작품, 사랑에 대한 고찰을 그린 작품 등 발렌타인데이 사랑을 말하다 라는 주제로 선정한 그림 다섯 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피에르 오귀스트 르누아르의 댄스 앳 부지발입니다. 이 작품은 너무나 유명하죠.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댄스 앳 부지발은 경쾌하고 밝은 색채의 인상주의 화풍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죠. 프랑스 파리 외곽의 한 마을인 부지발에서 남녀가 춤을 추고 있는 한 장면인데요. 여자를 자신의 가슴에 밀착시키고 허리를 꼭 끌어안는 남자의 손. 모자에 얼굴이 가려져 있지만 자신과 함께 춤을 추고 있는 여자에게 뜨거운 열정에 사랑의 시선을 보내고 있는 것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발그레하게 홍조띤 아름다운 여자의 시선은 수줍은 듯 살짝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뒤로 보이는 테이블에 앉은 커플은 한참 즐거운 대화를 하고 있는 듯 남자의 웃고 있는 표정이 매우 즐거워 보입니다. 사실 춤을 추고 있는 이 두 사람은 르누아르의 친구 수잔 빌라돈과 폴 로트입니다. 또 테라스 뒤로 싱그러운 이파리가 무성한 나무들이 보이는데요. 녹음진 여름이라는 계절은 마치 이 춤추는 커플의 사랑을 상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르누아르 특유의 밝고 경쾌한 화려한 색채 감각으로 우아하게 춤을 추고 있는 남녀의 감정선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남녀의 합일된 사랑을 춤을 추는 행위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랑은 춤을 추듯 두 사람이 교감하고 서로 박자에 맞추어 협업해 나가는 것이며 육체적인 사랑 또한 중요한 것으로서 몸으로 전달하는 충만한 기쁨과 행복을 오롯이 느끼고 창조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댄스 앳 부지발은 남녀의 로맨틱한 분위기와 사랑의 순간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발렌타인데이에 사랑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작품으로 잘 어울리는 그림입니다.
두 번째로 연인들의 사랑을 표현한 세계적인 작품은 르네 마그리트의 Lovers입니다. 이 작품은 초현실주의 대표 화가인 르네 마그리트가 천구백이십팔 년에 그린 것입니다. 얼굴과 머리에 흰 천을 덮어쓴 남녀가 키스를 시도하는 이 장면은 르네 마그리트의 독창적인 상상력을 보여주는데요. 흰 천에 쌓인 인물들이 키스를 하는 이 이미지는 다양한 해석을 유도합니다. 현대예술에서 작품상은 일방통행로와 같은 한 가지의 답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다층적이고 다중적인 의미를 생산합니다. 르네 마그리트의 연인은 사랑이 무엇이고 연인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가를 떠올리게 합니다. 흰 천을 덮어쓰고서도 강렬한 키스를 시도하는 이들은 맹목적인 사랑을 표현한 것일까요? 베일에 쌓인 진짜의 모습을 감추고서 자신이 상상하는 대상을 사랑하고 있는 것일까요? 많은 미술평론가들이 얼굴을 천으로 가린 이 모티프를 정신분석적으로 해석하였는데요. 천구백십이 년 르네 마그리트가 겨우 열네 살이었던 어린 시절 어머니가 강에서 익사한 채 발견된 트라우마와 관련된다고 추정하였습니다. 자살한 어머니의 시신이 강에서 발견되었을 당시 잠옷이 어머니의 머리에 휘감겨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마그리트는 이렇게 자신의 초현실적인 그림이 단순히 개인적인 환상이나 신경증의 표현에서 비롯되었다는 추측을 싫어했습니다. 그는 동료 초현실주의자들 사이에서 무의식을 발현하기 위해 시도했던 자동기술법을 옹호하지 않았습니다. 르네 마그리트는 상징, 수수께끼, 은유적인 이미지, 유머러스한 이미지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발렌타인데이에 행복하고 긍정적인 사랑 이야기를 해야지 끔찍한 이미지의 그림을 소개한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과연 우리가 하는 사랑은 고귀하고 아름답기만 한 것일까요? 어떤 사랑은 서로를 질식시켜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합니다. 서로 사랑하지만 숨막히는 현실이 펼쳐질 수도 있는 것이며 결코 손에 잡히지 않는 실체 없는 유령 같은 존재가 되어 서로 사랑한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삶에서 부딪히며 겪는 사랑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쩌면 마그리트는 현실과 환상을 동시에 탐구하는 이 작품들을 통해 눈을 감고 사랑해야 하며 보지 않고도 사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비밀을 지니고 진실한 모습을 가린 채 서로를 갈구하는 것은 과연 사랑일까요? 여기에는 어떠한 확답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르네 마그리트는 미스테리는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술은 예술이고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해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해석하는 이 그림의 사랑은 무엇인지 댓글로 소통해 주세요.
세 번째 작품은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입니다. 관능적이고 정열적인 키스의 대명사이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작품이 빠지면 서운하겠죠. 남녀가 서로의 육체에 이끌리고 성적인 황홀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결코 충만한 사랑의 경험이라 할 수 없듯이 성은 사랑하는 남녀에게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키스는 오스트리아 화가인 구스타프 클림트의 대표작이며 천구백칠 년에 그린 작품입니다. 남자는 황금색 의상을 입고 있고 여자는 황금색과 화려하고 다양한 패턴으로 장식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찬란한 황금빛 속의 남녀가 서로의 몸을 감싸 안고 열정적으로 키스하는 순간을 담은 이 작품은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전달하는 것과 동시에 강인한 남성의 모습, 황홀한 표정의 여자, 다양한 상징기호와 비주얼적인 요소를 통해 성적인 욕망, 유혹, 충동, 사랑의 극치 등 복잡한 감정을 탁월하게 표현하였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는 두 사람 사이에 강렬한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키스 외에도 사랑의 다각적인 면모를 탐구했습니다. 키스에 얽힌 스토리가 있는데요. 이 그림 속 여자는 그가 사랑했던 에밀리의 플레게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명의 그림 모델과 깊은 관계를 가졌던 클림트가 오직 플레게와는 정신적인 사랑만 나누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플레게가 누구인지도 참 복잡한데요. 클림트의 동생의 아내, 그러니까 형수의 동생이 바로 에밀리 플레게였던 것입니다. 플레게는 클림트의 난잡한 성생활을 목격하게 되면서 그를 떠나게 되는데요. 클림트는 플레게가 떠나자 그가 가장 사랑했던 여인이 바로 그녀라는 사실을 깨닫고 크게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림트는 이 키스를 그려 플레게에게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이 눈부시게 찬란한 그림과 함께 사랑을 고백해온 클림트에게 감동한 그녀는 다시 그의 곁으로 돌아와 클림트가 죽을 때까지 연인으로 지냈습니다. 한편 키스는 클림트가 값비싼 금박을 아낌없이 사용하여 사랑의 환희를 매혹적으로 표현하고자 하였는데요. 그가 예술가로서 가장 성공가도를 달렸던 시기인 황금시대에 그린 것입니다. 키스는 클림트의 작품 중에 현실과 환상이 결합된 최초의 작품이기도 합니다. 풀꽃이 피어있는 언덕을 배경으로 키스하는 남녀의 사랑의 순간을 신비롭고도 환상적인 분위기로 감싸고 있는 이 작품은 심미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감상자에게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 성적인 감정을 유발시키는 에로틱한 그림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세계적인 작품은 프란시스 피카비아의 love parade입니다. 생동감 넘치는 색상과 추상적인 형태로 구성된 이 그림은 천구백십칠 년작이며 사랑과 욕망을 기계 시스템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비평가들은 기계적으로 표현된 성행위의 이미지로 읽힌다고 하였는데요. 이십 세기 초반을 살았던 프랑스 작가 프란시스 피카비아에게 인간은 정신이 우월한 존재가 아니라 다양한 강박적인 욕망에 의해 지배되는 기계에 불과하다고 보았습니다. 남녀가 사랑에 빠지는 것이 성적 욕망과 강력한 호르몬 작용인가요? 예술은 기계를 통하여 가장 빛나는 표현 방식을 획득한다고 하였습니다. love parade는 피스톤 운동, 실린더, 원형 바퀴가 맞물리며 돌아가는 기계들의 작동 사이에서 남녀의 에로틱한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란시스 피카비아는 아방가르드 화가이자 다다 운동의 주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기계 부품으로 익살적이면서도 에로틱한 이미지를 그린 예술가로 유명합니다. love parade는 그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기계는 단순한 삶의 부속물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구성하는 영혼의 일부라고 보았습니다. 자신의 초상화마저도 자동차의 클랙션과 브레이크로 표현하였습니다. 참고로 앞서 언급했던 다다를 설명드리자면 다다는 제일 차 세계대전에 대한 후유증으로 발발하였습니다. 다다는 의미가 없는 음성어인데요. 사전에다가 펜나이프를 찔러 넣었을 때 무작위로 나온 그 단어를 명칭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다다는 전통적인 서구 문명을 거부하고 기성의 모든 사회적, 도덕적 억압에서 벗어나 개인의 진정한 근원적 욕구에 충실하고자 하는 운동입니다. 다다는 천구백십오 년에서 천구백이십이 년경 스위스, 독일, 프랑스 등 유럽과 미국에서 일어났던 반문명, 반합리적인 예술운동인데요. 다다 작품의 공통적인 경향은 레디메이드의 오브제, 콜라주, 아상블라주 등으로 기계적, 성적인 이미지 사용이 다다의 특색이기도 합니다. 다다는 초현실주의가 나타나면서 해체되었습니다. 피카비아는 인간의 영혼에 대한 이상적인 신념에 대해서 거부하였습니다. 기계를 인간의 연장이라고 본 그의 해석에서 기계와 인간의 경계가 모호해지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에이아이가 도래한 이 시대는 기계가 인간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세상을 백 년 전에 이야기하였다면 이제는 에이아이와 인간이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트랜스휴머니즘 세상이 왔습니다. 과연 사랑은 인간에게만 귀속된 고유한 정신적, 신체적 영역일까요?
발렌타인데이의 사랑을 말하다의 마지막으로 선정된 작품은 아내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으로 평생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한 마르크 샤갈의 작품 에펠탑의 신랑 신부입니다. 남녀가 사랑을 하고 가정을 꾸리는 것은 미래에도 행복하기 위한 서로의 선택인데요. 이 그림 속의 신혼부부는 서로를 꼭 끌어안고 환상의 세계를 날고 있습니다. 연인이 날고 있는 그림은 샤갈의 그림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꿈처럼 펼쳐질 아름다운 미래를 상상하듯이 사랑은 하늘을 나는 기분을 선사합니다. 이 두 사람의 앞날은 중력을 거슬러 하늘을 자유롭게 날듯이 현실을 극복하면서 동화 같은 삶이 펼쳐질 것만 같습니다. 실제로 샤갈은 행복한 부부의 상징으로 통하는데요. 샤갈의 남다른 아내 사랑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 노팅힐에서도 중고 서점을 운영하는 남자와 유명 스타 배우가 신분의 격차를 극복하고 사랑을 이루는 해피엔딩의 메시지로 샤갈의 그림, 이 에펠탑의 신랑 신부가 등장하는데요. 샤갈과 아내 역시 신분의 격차를 극복하고 결혼하였습니다. 벨라, 당신을 안고 이곳저곳을 날아다니고 싶어 라는 샤갈의 말처럼 샤갈은 벨라와 천구백십오 년에 결혼해서 그녀가 생을 다할 때까지 아끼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도 마치 동화의 한 문구 같은 결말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여성 편력으로 점철된 다른 유명 화가들과는 달리 샤갈의 이야기가 아름답게 다가옵니다. 진정한 예술은 사랑 안에서 존재한다고 말한 샤갈은 평생 사랑을 주제로 작품을 그렸습니다. 삶이 언젠가 끝나는 것이라면 삶을 사랑과 희망의 색으로 칠해야 한다는 마르크 샤갈은 연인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화가로서 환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의 사랑을 말하다 라는 주제로 사랑에 대한 시각을 전달해주는 세계적인 작품들로 구성한 특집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알찬 시간이 되셨나요? 발렌타인데이의 이 영상을 사랑으로 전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술과 함께하는 일상은 풍요롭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아트캐스터 로렌이었습니다.